안녕하세요, 타로동자입니다. 로또 분석에 꼭 필요한 자료만 정리해서 일주일에 단 한 번만 올리는 로또 방송 천삼십육 회 시작합니다. 매일 방송되는 오늘의 운세에서는 띠별로 행운의 로또 번호를 알려드리고 있으며, 멤버십 게시판에서는 추가적인 분석 자료를 비롯해서 제가 실제로 배팅하는 번호를 매일 아침 공유하고 있사오니 한 달에 스타벅스 커피 한 잔 값으로 당첨과 꽝을 저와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챙겨가셔야 할 부분을 말씀드린다면 행운의 요일 야무지게 기억해서 기분 좋은 일주일을 보내시도록 하시고요. 분석의 기본이자 전부인 회차별 당첨번호표와 출연횟수 누적표 반드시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첨번호의 필출 구간인 이웃수와 백회기 미출수, 이렇게만 챙겨가셔도 로또 분석하시는데 충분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이상의 자료는 전혀 필요가 없다는 점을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로또 천삼십오 회 당첨번호는 구, 십사, 삼십사, 삼십오, 사십일, 사십이 번이고 공이 나온 순서는 구, 십사, 사십이, 삼십오, 삼십사, 사십일 번 순서로 나왔습니다. 로또 천삼십육 회 구매하시는 길일을 점쳐보았습니다. 해와 달에 해당하는 일요일과 월요일은 제외하고 목화토금수 오행에 해당하는 화요일에서 토요일 기준으로 점을 봤습니다. 신자진, 원숭이띠, 쥐띠, 용띠 분들은 목요일과 토요일이 운이 좋은 날이고, 인오술, 호랑이띠, 말띠, 개띠 분들은 목요일과 토요일이 구매하시기에 좋습니다. 사유축, 뱀띠, 닭띠, 소띠 분들은 화요일과 목요일이 점괘가 좋게 나왔고, 해묘미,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은 화요일과 수요일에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언급드린 요일은 로또 구매 날짜로 활용하시면 물론이고 여러분들의 일상에서도 운이 좋은 날이라고 체크하시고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가을이고 해서 산 찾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삼 일과 오 일, 월요일과 수요일이 산명일에 해당됩니다. 산명일, 산이 우는 날이라고 해서 저희같이 기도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산에 가지 않는 날이 있습니다. 월요일과 수요일에는 가급적 산행을 자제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홀짝 비율을 비롯한 기본적인 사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홀짝 비율은 당첨번호의 홀짝이 네 개, 두 개, 두 개, 네 개, 세 개, 세 개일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는 삼 대 삼, 홀수 세 개에 짝수가 세 개 나왔습니다.
홀짝 비율을 맞추려고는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번호가 해당 범위 안에 있는지만 체크하는 용도로 활용하십시오. 동일 끝수는 당첨번호의 일의 자리가 같은 숫자가 최소 한 개 이상은 출현한다는 전제입니다. 이번 주에는 사 끝, 십사 번과 삼십사 번이 동끝수로 출현하였습니다. 이웃수는 전회차 당첨번호의 앞과 뒤 숫자를 의미합니다. 가령 당첨번호가 이십삼 번이 나왔다면 이십이 번과 이십사 번이 이웃수가 됩니다. 이웃수에서는 한 개 내지 두 개 출연을 기준하는데요. 백 회귀 미출수와 더불어서 필출 구간의 양대 산맥이 되겠습니다. 로또 천삼십육 회 이웃수는 팔, 십, 십삼, 십오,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번입니다. 이월수는 지난주 당첨번호가 이번주에도 당첨번호로 나와서 이 주 연속으로 출연한 날을 보는 겁니다. 이월수는 없거나 한 개 출연을 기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회기 분석 이 회기부터 오 회기까지의 자료입니다. 해당 번호를 아래 적어 놓았사오니 참고하실 분들께서는 일시 정지하셔서 캡처하시고요. 로또에서는 숫자들의 움직임과 분포가 중요하니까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는 회차별 당첨번호표 보시면 회차별로 번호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백 회기 자료 보시겠습니다. 백 회기 분석은 이번 주가 천삼십육 회니까 삼십육 회부터 시작해서 백삼십육 회, 이백삼십육 회 이렇게 쭉 해서 구백삼십육 회까지의 당첨번호를 보는 겁니다. 여기서는 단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백 회기 미출수를 필출 구간으로 보니까 반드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백 회기 자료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번 주 백 회기 미출수는 십이, 십구, 이십사, 이십오, 삼십팔, 사십오 번입니다. 전체적으로 당첨번호가 너무 골고루 나와서 이 백 회기 미출수가 상대적으로 딱 여섯 개, 상당히 적은 표입니다. 그래도 여기서 이 당첨번호가 나오는지 한번 주목해 보입시다. 이 원캉 이 골고루 나와서 압도적으로 많이 나온 숫자는 없었고 일, 칠, 십일, 십팔, 이십 번 얘네들만 세 번씩 나왔습니다. 그리고 백 회기 항목 페이지에서 십 회기 숫자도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로또 천삼십육 회의 십 회기 숫자는 천이십육 회 당첨번호로서 오, 십이, 십삼, 삼십일, 삼십이, 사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장기 미출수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회차별 당첨번호표는 숫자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매우 유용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오 주차까지는 녹색으로 구분해서 이것을 두고 최근 회차라고 흔히들 많이 표현합니다. 십 주까지는 파랑색으로 구분하였고 파랑색 위로 십일 주 넘긴 숫자는 장기 미출수로 분류합니다. 그 중에서도 십육 주가 넘어간 숫자는 빨강색 선으로 구분해 놓았습니다. 번호를 선택하실 때 각 구간별로 고르게 번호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고, 파랑색 선 위로는 너무 많은 숫자를 선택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십삼 번이 제일 위에 있는데요. 천삼 회에 나왔었는데 그 다음 숫자가 이십팔 번이 천십육 회에 나왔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참말로 사십삼 번에 겨울잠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뭐 이 등 하던 숫자가 어쩌다 이 저지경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접경 구간에 위치한 숫자들, 이웃수나 백회기 미출수에 버금가는 필출 구간이니까 위에서부터 제가 호명해 보겠습니다. 사 번, 십 번, 이십오 번, 팔 번, 사십오 번, 십육 번, 이십칠 번, 오, 십칠, 이십구, 이십사, 이 번, 이십이 번, 칠 번까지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본 삼 그룹 보시겠습니다. 출연횟수 누적표는 일 회부터 이번 천삼십오 회까지 역대 당첨번호의 출연 횟수를 누적시켜 놓은 자료입니다. 일 등부터 꼴찌까지 한눈에 파악이 가능한데요. 사십다섯 개 숫자를 삼 등분해서 열다섯 개의 기준, 열네 개에서 열여섯 개 범위 내에서 제가 세 조각으로 나눈 자료가 되겠습니다. 각 그룹별로 고르게 번호를 선택하시는데 활용하도록 하십시오. 삼십사 번은 이 등한테 따라잡힐상 싶으면 한 번씩 꾸준히 나와주고 있고요. 그에 비한다면 아까 전에 언급드렸던 사십삼 번은 지금 말도 아니죠. A그룹의 저 여섯 개의 부분 잘 한 봐두시고요. B그룹에서는 오르막 형태로 이 진용을 갖췄습니다. 좋습니다. C그룹에서는 접경 구간에 대기 중인 네 개의 숫자 눈여겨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천삼십육 회의 기본자료 정리해 보았습니다. 환율이 천사백 원 초반대를 오르내리는 가운데 삼성전자 주가는 오만 원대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전쟁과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이 금리가 올라가면 우리나라 같은 신흥국은 풍전등화 위험합니다. 상당히 위험합니다. 지금부터 해서 이천이십삼 년과 이십, 이천이십사 년 우리 모두 정신 바짝 차려서 위기가 아닌 기회로 만들 수 있어야겠습니다. 쓸데없는 이 드라마 같은 거 보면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여러분 각자에게 도움되는 이 전부 다 돈 많이 갖고 싶어서 로또도 해보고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신, 나 자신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찾아보시는데 노력을 아끼지 않기를 바랍니다. 로또는 재미로 하는 거고요. 게임입니다. 어차피 일 등은 거의 제로의 확률로 나오지 않는 게임입니다. 현실 세계에서 알토란 같이 돈을 벌고 돈을 불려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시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긍정의 힘으로 건강하게 보내도록 하시고 저 타로동자의 영상을 매일 함께 해주시면서 힘찬 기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